얘는 등심이고 얘는 채끝살이에요. 짜자잔. 안녕하세요, 와인아재입니다. 오늘 되게 좋은 날이에요. 지금 이 앞에 큰 박스 보이시죠? 아이고 무거워라. 짜잔! 저 선물 받았어요. 연화 삼십칠 소고기 세트 받았어요. 이게 뭐냐면은 큰 조카가 육가공 공장을 찾았어요. 소고기를 온라인 판매를 하는데 와인 안주 코너 만들면서 이렇게 유튜브 올리고 했더니 우리 큰 조카가 이거를 봐버린 거야. 이 소고기를 한 박스 선물로 보내줬어요. 언박싱을 해보겠습니다. 박스도 되게 고급스럽다. 연화 삼십칠. 자, 언박싱을 해보겠습니다. 와우, 고기 네 팩이 들어가 있다. 저 오늘 완전 개 탔어요. 진공 포장이 딱딱 돼 있네요. 얘는 등심이고 얘는 채끝살이에요. 근데 와, <laughs> 채끝살 두께가 오, 두 개는 냉장고에 좀 넣어두고 스테이크 소스가 있고 허브 솔트가 있고 고추냉이가 있어. 여기 버터가 하나씩 들어 있습니다. 우리나라나 일본은 이 마블링을 중요시 여기잖아요. 서양에 가시면은 스테이크 쓰는 고기들이 우리로 치면 좀 퍽퍽살 느낌이에요. 이런 마블링 기름기가 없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소스를 만들 때 버터를 넣고 와인을 넣고 좀 졸이듯이 해가지고 이 퍽퍽한 살을 소스의 느낌하고 어우러지면서 좀 부드럽게 드시는 스타일이거든요. 근데 우리처럼 이렇게 이미 고기 자체에 마블링이 많을 때는 굳이 이거 쓰실 필요 없어요. 촉감 죽입니다. 짜자잔, 이 아름다운 자태를 보십시오. 어차피 한꺼번에 다 먹을 건데 채끝살도 설마 이거 먹고 제가 배불러서 이걸 못 먹는 일은 없을 거예요. 짜자잔, 와인아재 일 인분입니다. 일 인분이 뭔지 아시죠? 혼자 먹으면 일 인분. 두께 봐봐, 두께. 오, 이렇게 좋은 고기 먹을 때는 소금만 살짝 찍어 먹거든요. 후추도 사실 안 뿌려요. 이 자체를 즐기는 걸 저는 되게 좋아해요. 스테이크 소스가 있고 구운 소금, 트러플 소금까지 허브 소금 세 가지 소금을 딱 준비를 했습니다. 소리 들리시나요? 채끝살도 와인하고 또 맛을 봐야 되니까 반반씩 제가 구워주겠습니다. 마이야르 반응 보이시나요? 겉면이 갈변화가 되면서 본격적으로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어, 침 나와. 짜자잔. 레어 상태로 일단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트러플 소금 살짝 찍어서. 음, 녹아 녹아 녹아. 레스팅이 중요하잖아요. 인덕션 위에 올려놓으면 이게 너무 overcooking 되어 좀 밑에 내려놓고 있겠습니다. 거의 레어 상태예요, 얘는. 이번에는 허브 솔트.
다 아는 맛이잖아요. 소금 없이 지금 그냥 먹는데도 살살 녹는다, 녹아. 딱 입에 넣었는데 있었는데 없어졌어요. 이번에는 구운 소금. 그렇지. 열심히 일해서 돈 벌어서 뭐하나. 소고기 사 먹지. 가끔 한번 좋은 고기로 와인 한잔 하면서 flex 해보는 것도 삶의 원동력이 돼요. 아까 레어 쪽으로 먹을 때는 되게 부드럽게 육질이 싹 녹아서 없어졌거든요. 근데 얘는 이제 좀 더 익었으니까 딱 요 정도가 제가 좋아하는 식감도 있고 고소한 맛도 있고 그리고 부드러움도 같이 공존하는. 구워서 바로 드시지 마세요. 이렇게 두꺼운 고기들은 구워가지고 겉면 살짝 익히고 그 열 자체로 가만히 한 오 분 십 분 정도 놔두면은 그 안에 잔열이 남아가지고 마블링 기름들이 싹 녹아들어요. 야, 이거 오늘 고기 다 먹는 거 아닌가 몰라. 지금 이거는 새우살이거든요. 진짜 부드럽다. 이 저작근이 쉴 틈이 없다. 이번에는 두꺼운 채끝살 한번 썰어 볼게요. 이 보세요. 두께가 있으니까 얘는 거의 미디움 레어 상태로 아직 남아 있어요. 음. 이 마블링, 우리나라 한우는 이 보세요. 마블링이 지금 녹아들거든요. 이 자체가 이미 소스예요. 여기는 다른 소스 필요 없어. 꽃소금 살짝 찍어서 먹으면은 그냥 입에 녹아요, 녹아. 음. 음. 고기가 있었는데 증발했어요. 이 정도급 투 플러스 한우 등심과 채끝살 먹는데 좀 좋은 와인 먹고 싶어요, 저도. 하지만 와인을 저렴한 걸 가지고 왔어요. 이칼레스켄 가져왔거든요. 빈티지가 다르거든요. 제가 왜 이거를 두 개를 다 가지고 왔냐면은 맛에 따른 차이가 분명히 있거든요. 얘 이천십이 년 빈티지 같은 경우에는 베를린 와인 트로피에서 그랑골드 받았어요. 이천십칠 년 빈티지는 베를린 와인 트로피, 아시아 와인 트로피, 그리고 포르투갈 와인 트로피에서 다 금메달 받았던 와인인데, 저는 솔직히 오늘 얘한테 메인을 생각하는 건 얘예요. 왜냐하면 이 정도로 한우의 이런 마블링의 느낌을 볼 때는 숙성된 와인의 부드러움이 훨씬 더 나아요. 떫고 강하고 거칠고 굵은 이런 스트롱한 애들은 얘의 육즙을 해쳐버려요. 서양 스테이크를 먹을 때 퍽퍽살의 느낌이 있기 때문에 소스 자체도 버터 넣고 와인을 넣어가 졸여가지고 거기에는 소스의 질감하고 까베네 소비뇽하고 어울려요. 그래서 서양의 스테이크 먹을 때는 보르도 와인이라든지 까베네 소비뇽 베이스의 와인들을 우리가 먹게 돼요. 한우는 뿔등심 이런 애들은 소금만 살짝 찍어서 마블링 자체 기름이 녹아드는 그 자체가 소스가 되거든요. 그럴 때는 떫은 맛이 강한 애를 먹으면은 얘의 맛을 해쳐버려요. 덮어버려요. 강한 거 드시지 마세요. 그리고 영 빈티지보다는 올드 빈티지가 훨씬 더 잘 어울리더라고요. 오늘도 한번 여러분들한테 얘와 얘를 같이 마시면서 한번 보여드릴게요.
왼쪽이 이천십이 년 빈티지, 오른쪽이 이천십칠 년 빈티지. 컬러가 요렇게 다릅니다. 얘는 이천십칠 컬러가 더 생생하죠. 이천십이 년 빈티지 약간은 갈색빛이 맴돌고 가장자리가 약간 묽은 띠가 서서히 생기고 있습니다. 제가 숙성된 볏짚 향이라고 이야기하는 거 확 올라와요. 확실히 얘가 밸런스가 좋다. 이천십이 곰삭은 향이에요. 아, 뒤에서 감칠맛이 혀를 자극해주는 이 산미의 느낌이 훨씬 달라요. 얘는 착 뒤에 혀 위를 감싸는 이 숙성풍미의 느낌이, 어, 이칼레스켄 이천십칠이랑 이천십이 빈티지 동시에 비교하시면 제가 무슨 말 하는지 같이 느끼실 거예요. 와인을 처음에 만들면 탄닌이 굵고 거칠어요. 근데 얘가 병 속에서 숙성되면 세포 분화를 계속 하거든요. 그럼 하나의 굵고 거칠었던 애가 나중에는 요 같은 공간에 작은 아이들이 촘촘히 박히게 돼요. 겉이 거칠었던 게 맨들맨들하게 조약돌 같은 거 촘촘하게 박혀 있다고 보시면 되거든요. 숙성 풍미에 탄닌이 부드러워져 있는 그 느낌이 우리 한우 투뿔 등심에 기름진 맛하고 어우러지면 정말 그 감칠맛이 더 폭발하거든요. 음, 만 사 년이 지났기 때문에 얘도 이제 김치로 치면은 담아놓고 한 일주일 지났을 때 젖산발도 일어나면서 맛있게 익어가는 딱 그 느낌이 들어요. 근데 얘 같은 경우에는 이제 약간은 묵은지 쪽의 느낌이 나게 돼요. 아, 이 자체로도 이미 맛있어. 더와인에서 만 삼천 원, 이만 오천 원 판매하는데 이 정도만 해도 진짜 좋다. 어우, 샤또라투르 이런 거 필요 없어. 오늘 이천십이 숙성된 느낌 이것만 해도 저는 지금 굉장히 좋아요. 투뿔 등심하고 채끝살하고 와인하고 어떻게 어울리는지 한번 봐야겠죠. 이 영롱한 소리 들리나요? 큰 조카 덕분에 이런 flex를 하는 날이 있습니다. 등심은 그렇게 굵지 않아서 괜찮은데 채끝살은 옆면도 좀 익혀줄게요. 요즘 이게 말이 많더라고요. 이렇게 겉면을 센 불에다가 해야지 육즙을 가둘 수 있다 그러는데 그게 의미가 없다 그런 말들도 있고, 근데 확실하게 옆면을 구워주면은 옆면이 마이야르 반응 덕분에 이렇게 발변화가 되겠지만은 겉이 크리스피해지잖아요. 식감 자체가 더 좋아요. 보이시나요? 이 자글자글자글 투뿔 등심집 가가지고 소주 마시면서 이야기한다고 불 위에 얹어놓고 고기 다 태워 드시는 분들 있잖아요. 어, 그러지 마세요. 저 고기 아까워요. 하, 딱 좋죠.
아, 등심은 얇아서 이제는 분리해 얹어 놓으면 안 되겠다. 음, 근육을 씹을 때 그 사이사이 기름기, 마블링이 탁 터져 나와요. 맛있는 소금하고 어우러졌을 때 그 고소한 느낌, 거기에다가 제가 와인 한번 마셔볼게요. 어, 이천십칠도 이제는 익어가니까 어울리기 시작한다. 이번엔 이천십이 년 음, 이천십이가 훨씬 나아요. 하프 보틀 만 삼천 원이거든요. 이것만 해도 투뿔 등심에 진짜 잘 어울려요. 음, 일찍 꺼내놓길 잘했다. 지금 거의 미디움 레어 쪽이거든요. 헐, 맛있어. 오르가즘 느낀다 그러는데 우리는 입안에서 오르가즘을 느끼잖아요. 그거를 우리가 mouthgasm 느낀다 그러거든요. 정말 오래간만에 mouthgasm 제대로 느낍니다. 스테이크 소스 한번 찍어 먹어 볼게요. 음, 그 다음 고추냉이를 한번 윤기가 촥 흐릅니다. 레스팅 되면서 안에는 미디움 레어 상태예요. 아직. 이 보세요. 이 사이사이에 녹아있는 이 마블링, 이 소스 찰랑찰랑거리는 거 보이죠? 이 육즙. 애들하고 같이 먹으면은 이 스테이크 소스도 분명히 필요하실 거고, 아니면 와인 없이 드실 때는 이런 고추냉이 소스도 필요하실 거예요. 고추냉이가 이 소고기의 기름진 맛을 싹 씻어주거든요. 근데 우리는 본격 와린이를 위한 마리아주 와인 안주 방송이잖아요. 우리 와인하고 매칭을 시킬 때는 이런 잡다한 소스 빼세요. 좋은 고기 먹을 때는. 사실 제 개인적으로는 이 구운 소금이 제일 잘 맞아요. 짠맛이 일 차원적으로 안 나오고 약간은 빠져있는 염분기가 고기의 느끼한 맛하고 훨씬 더 잘 어울리거든요. 소고기에는 이 허브 향이 살짝은 거슬려요. 지금 다시 한번 먹어볼게요. 저는 이렇게 좋은 고기 먹으면은 차라리 쉽게 구할 수 있는 것 중에서는 구운 소금 먹을 것 같아요. 주관적인 기호도는 정답은 없어요. 이거 마지막 다 먹기 전에 세트에 구성을 한 버터도 먹어줘야죠. 고든 램지가 끼얹어 주면서 하거든요. 버터 향이 쫙 올라옵니다. 고소한데 이렇게 버터 넣고 하시려면은 저렴한 고기 사셔서 이렇게 하세요. 이런 버터 따위로 이 좋은 고기의 풍미를 없앤다니, 이거는 진짜 개인적으로 별로라고 생각해요. 고기 아까워요. 자, 이제 마지막으로 제가 좋아하는 구운 소금 딱 찍어 가지고 먹고 한 잔씩 하겠습니다. 이거 이천십칠 빈티지도 진짜 잘 어울려요. 마지막 이천십이 빈티지랑 먹어볼게요. 음, 마지막 한 입까지 마우스가 좀 온다. 개인적으로는 win. 자, 오늘은 좋은 투뿔 등심, 투뿔 채끝살이랑 정말 flex 했습니다. 여러분들도 가까운 정육점 달려가세요. 아니면 마트 가세요. 고기는 어디나 살 수 있잖아요. 그거는 더와인 오셔야지 살 수 있거든요. 대신에 부드러운 와인 쪽으로 드세요. 거기에 한 가지 더 숙성의 풍미가 나는 빈티지가 오래된 와인, 이런 와인 드세요.